희수야. 어디야? 지하철이야? 왜 이래? 소리가 왜 이래? 소리가 약간 지하철인 것 같은데? 너는 진짜 홍길동이구나. 어, 그래? 왜? 친구들이랑? 어, 그렇구나. 응. 거짓말, 거짓말. 생일 축하. 어, 보여줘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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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이 아닌데? 사람이 같은 사람이 아닌데? 아니에요. 사진이 희수가 아닌데? 내가 아는 희수가 아닌데? <laughs> 아, 그래. 희수야. 당일날 축하 못해줘서 미안하다. 어, 그걸 내가 못 봤네. 미안해. 미안하다. 사과할게. 응. 꾸겨졌네. 황금 덴트 하자. 그래, 그래. 희수야. 부산에서 너무 이렇게 뭐 늦게까지 놀지 말고 다음에 또 보자. 마스크 잘 끼라잉.
어, 안녕. 어, 기억나지? 아, 그럼. 어, 어? 어제 생일이었어? 아, 친구가 생일도 모르고 어떡하냐. 아, 미안해. 아, 오늘 해주려고. 남들 다 할 때 하는 거 싫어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송희수. 생일 축하합니다. 어, 어제 뭐 했어? 술 많이 마셨지? 자랑이다. 마음에 들어요? 와, 부산 가서 뭐해? 놀라고? 와, 불금 보내겠네, 불금. 아, 다 서울에 있는데. 아, 다 서울에 있는데. 아, 아, 부산 지금 사람 엄청 많겠네. 할로윈이고 해서. 아, 그 조심해. 저 코로나 안 걸리게. 마스크 꼭 끼고. 빨리 얘기해. 3초 남았어. 아, 좋겠다. 난 못 가. 안녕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, 당연하지. 송희수 생일 축하합니다. 알고 있지? 어, 뭐하노? 서면이가? 서면 만다고 왔노, 그거. 사람도 많구만. 아, 안 된다. 늦었다. 맞나? 그래. 아, 진짜가? 아, 잘 됐네. 뭘 어떻게 꼬셔. 아, 인정. <laughs> 오늘 가죽 자켓 입었네. 아, 멋있다. 지배한다, 오늘. 딱, 비키라! 송희수다! 예. 아? 부산에서, 해운대에 가서, 마린시티 가서 맛있는 거 먹어. 아, 희수야, 내가 시간 다 했어. 생일 축하해.